8월 6일 올려드린 영상의 일부 내용 제가 해드린 말 그대로 팩트체크를 해드린 거고, 저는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이고 여기가 신규 타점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 여기에서 진입하면 돈을 벌 수 있다 미리 영상을 통해서 공개해드리고, 그 다음에 다음날이든 다다음날이든 그 흐름을 보고 그대로 해서 수익이 나온 부분을 이렇게 짤막하게 영상 시작 부분에 복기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즉 팩트죠. 완전 사실주의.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봐주셔야 아, 이 사람이 진짜 잘하는구나를 알 수 있어요. 느낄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해 주시고, 자, 한화오션 실질적으로 11만 2,300원대 정확하게 찍고 반등이 나고 신고가를 갔습니다. 그렇죠, 여러분들. 제가 여기에서 이 라인대 이탈이 없이 반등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움직여야 신고가를 갈 수 있다. 근데 실질적으로 진짜 신고가를 갖고 위에서 수익 중이에요. 중요한 거는 신규 기준 이미 60% 정도의 수익이 나왔고, 이미 저는 이 한화오션을 작년 12월에 조선섹터 대장주로 해서 언급을 해드렸고 210% 이상의 지금 수익이 나왔습니다.